자, 우리 송양중학교 일 학년 팔 반 학생들 안녕. 자, 오늘 이제 또 그 주제학습 어, 스토리 미술이라고 하게 되는 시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지난주까지 만들었던 캐릭터들을 가지고 오려내고 어, 그것을 촬영하면서 어, 연속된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는 간단한 애니메이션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가 되죠? 어, 월요일 날 우리 일 학년 팔 반 학우들은 선생님하고 일 교시에 미술 수업이 들어 있는데, 어, 이제 미술 수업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평가를 어떻게 보게 될 것인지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첫 시간부터 이제 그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면서 상당히 바쁘게 진행이 되어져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어, 우리 주제학습 스토리 미술 시간이 있게 되는데, 이제 그때, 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설명도 좀 들어가고, 어, 여러분들 이제 또 다른 주제 수업에 대한 것도 설명을 하면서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자, 여기 보여지게 되는 것처럼 이제 스톱모션을 활용해서 이제 팔 컷, 컷아웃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예요. 어, 자, 그래서 다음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아, 이, 지금 여기 보여지고 있는 내용은 이미, 어, 첫 번째 시간서부터 두 번째 시간, 오늘 세 번째 시간까지 오면서 차례차례 만들어 나갔던 부분이에요. 이미 그림은 완성이 되어 있고 종이 위에 형태를 각각 잘라낸다고 했는데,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이 부분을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각각의 종이를 한 장면씩 움직여 가면서 이제 촬영하게 되는 것까지도 오늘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를 좀 지을 거예요. 자, 네 번째 단락은 다른 애니메이션에 비해서 작업 시간과 작업량을 절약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는 것은 컷아웃 애니메이션의 어, 전반적인 특징이 되니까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돼요. 자, 이제 제작하기 위해서 스톱모션이라고 하는 방식을 쓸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어, 하나의 장면을, 어, 여러 장을 촬영한 뒤에 연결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것, 이것을 스톱모션이라고 해요. 근데 이 여기서 얘기하는 하나의 장면이라고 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들 첫날 선생님하고 수업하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 한 두 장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라고 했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뭐 풍경을 찍은 학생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러한 풍경 하나를 찍었다고 가정했을 때 그 한 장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장면이죠. 그런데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한 장면이라고 하게 되는 것은 어, 선생님이 예로서 설명을 할게요. 밥을 먹는다고 가정할게요. 여러분들 밥그릇에서 밥을 푸는 장면을 한 장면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푼 숟가락을 입에 넣어서 먹는 장면까지를 또 한 장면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하나의 연속된 동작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에서의 한 장면은 이 밥을 먹고 있는 그 퍼서 입에 넣어서 또, 어, 씹어 먹는 장면까지를 하나의 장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연결되어지게 되는 부분들을 각각 촬영을 해서 연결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일 초당 프레임 수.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 활동지에 보게 되면 어, 이 프레임이라고 하게 되는 것하고 아까 앞에서 컷이라는 용어를 좀 같이 사용을 좀 했어요. 보통 사진을 한 장 한 장 찍을 때는 그 한 장 찍은 것을 한 컷이라는 용어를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이 연속된 동작을 가지고 있는 동영상에서는 어, 여러분들 프레임이라고 하는 내용도 많이 사용을 해요. 어, 보통은 일 초당 몇 프레임으로 찍었다. 한 장면인데, 그 영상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은 여러분들은 오늘날 뭐 영화라든가 이런 데 보게 되면 거의 뭐 육십 프레임, 그러니까 일 초에 육십 장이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아주 과거에 그 한 구십 년대 만화라든가 이런 데 보게 되면 보통 일 초당 이십사 프레임에서 삼십 프레임 수를 많이 썼는데, 좀 저가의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들 같은 경우에는 한 팔 프레임에서, 어, 한, 어, 십몇 프레임 정도의 적은 프레임 수로 만들어진 사실 만화도 있어요. 보통 이 프레임 수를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은 비용이에요. 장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에 들어가게 되는 비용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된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과제에 들어가는 거 설명을 선생님이 해 들어갈게요. 자, 이제 캐릭터를 분리한 부분을 오려낸다고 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듯이 여러분들 먼저 가위 쓰는 부분 잠깐 설명을 좀 할게요. 어, 선생님이 영상 하나 좀 가져올 거예요. 어, 자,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에 올라와서 이제 실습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면서 각종 실기 도구들을 사용을 하게 돼요. 오늘 첫 시간으로 가위가 나오고, 때에 따라서는 커터 칼이라고 하게 되는 좀 칼을 잠깐 사용하게 될 때도 있고, 어, 이제 보다 더, 더 심층적으로 수업을 하게 되면 뭐 판화를 찍을 때 프레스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전사 염색을 하거나 하게 됐을 때 압착 프레스기를 쓸 수도 있고, 이러한 것처럼 각각의 기계를 사용하게 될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답니다. 자, 가위는, 어, 영상 이제 진행하면서 여기 지금 가위가 있죠. 선생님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고 있어요.
어, 가위를 잡고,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 가위 맨 앞쪽에 있는 이 끝부분으로 이제 자르면서 진행해 나가게 되겠죠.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왼손의 자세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왼손잡이라고 하게 되면 왼손으로 가위를 잡고 오른손으로 이 종이를 잡을 거예요. 그때 가위가 진행되는 옆으로 손을 위치시켜야 돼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되는 게, 또 여러분들이 가위 진행하게 될 때 손가락을 이 받쳐준다고 이 가위 쪽으로 방향을 트는 학생들이 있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오므려서 가위 진행 방향으로 손가락이 이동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줘야 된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어, 나오니까 어, 요거 앞쪽 끝으로 진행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어, 바로 이 자세예요. 여러분들 가위 진행하는 방향으로 손으로 잡지 않도록 하세요. 어, 보통 여러분들 좀 다치거나 하게 될 때 이 왼손, 만약에 왼손잡이 학생이라고 하게 되면 오른손으로 이 손을 잡을 때 진행 방향으로 이 가위를 잡고 있어서 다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요거 주의하도록 해주세요. 꼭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오려내기 부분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이 오리는 부분은 선생님이 뒤에 부분에 그 영상 찍어놨어요. 그 부분을 좀 보면서 이해를 좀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변화되는 동작의 사진을 촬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 부분 잠깐 좀 보고 진행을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 요 오려낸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동작을 변화하면서 사진을 찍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선생님이 간단하게 영상 하나를 좀 가지고 왔는데, 요거 지금 선생님이 오려놓은 장면이에요. 자, 진행을 잠깐만 시켜볼게요. 여기에서는 동영상을 보지 않고 선생님이 마우스 커서를 그냥 움직이면서 필요한 부분 부분 설명하면서 신속하게 좀 들어갈 거예요. 음, 자, 여기 보여지게 되는 것처럼 이미 오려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 기본형의 모양인데 이 모양을 한 장을 찍었다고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왼쪽에 있는 것처럼 두 번째 장은 똑같이 찍으면 재미없고 구분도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한쪽으로 이동을 시킨다든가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이제 팔도 이렇게 움직인 거 좀 보여줄 거예요. 팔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 꼬리도 선생님이 움직였네요. 요렇게 놓은 상태에서 두 번째 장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장은 음, 잠깐만, 여기에서 지금 인물형으로 좀 넘어갔기 때문에 음, 여기에서 볼게요. 요렇게 두 번째 장을 찍었는데 또 반대로 여러분들 고개를 요 지금 캐릭터는 오른쪽으로 고개를 기울였는데 왼쪽으로 기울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팔도 뭐 여기 있는 선생님 요 위치에서 설명을 할게요. 커서가 있는 위치예요. 요 지금 원래는 왼쪽 팔인데 선생님 위치에서는 지금 오른쪽으로 보이는 팔이죠. 오른쪽으로 보이는 팔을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왼쪽에 있는 팔을 밑으로 내릴 수도 있고 꼬리 내릴 수도 있고 뭐 다리 움직이면서 또 한 컷을 찍어서 이것이 연속되는 움직임처럼 보이게 해주는 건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한 컷 한 컷 한 컷을 사진을 찍을 때 연속되게끔 움직이면서 같이 촬영을 좀 해줘야 돼요. 그것만 좀 주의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난이도가 좀 높은 작업이 되겠죠? 선생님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얼굴 따로 눈, 눈썹 다 따로 만들면서 작업을 완성을 했어요. 요거는 어, 아, 내가 이 정도의 난이도의 작품까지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생각되는 학생들 자신있게 한번 어, 시도를 해보기를 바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의 난이도까지 저 자신 있어요 하는 학생들 어, 진행을 해보는 거예요. 보게 되면 어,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에 옆에 보게 되면 손도 따로 만들고 입도 따로 만들고 눈 감은 모습도 따로 만들고 이런 게 만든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음, 여기에서 움직이는 거 잠깐 볼까요? 어, 이렇게 입을 빼고 어, 움직이는 장면에서 바꿔서 놓을 수도 있고 눈썹을 올리면서도 촬영할 수 있고 심지어는 선생님이 어, 요 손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서 기타 친 모습처럼 표현한 것도 지금 보여주고 있고 다리를 빼고 어, 여기에서는 좀 화면이 안 나왔었지만 이렇게 선생님이 따로 제작한 것이 있어요. 무릎을 올리면서 걷거나 어, 발로 땅을 디딤돌을 받치는 것처럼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러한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어, 변화되는 모습으로 어, 여덟 컷 정도를 촬영을 하는 거죠. 다만 선생님이 이번 작업에서는 요 인물형에서 다른 장면 하나가 더 들어가요. 보통 이렇게 반복되는 모양만 만들게 되면 사실은 재미가 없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에서 선생님이 지금 우리나라의 코로나 라고 하게 되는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모든 국민들이 그 어려움을 겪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퇴치라고 하게 되는 그런 글자가 그 여기에 오르, 여러분들 왼쪽 장면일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한 글자씩 한 글자씩 생겨지면서 그 이동 하면서 움직이면서 만들어지는 영상까지를 좀 촬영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촬영은 원래 여덟 컷이 아니라 음, 선생님이 다 찍고 나니까 한 열다섯 컷 정도가 되었는데, 이제 뒤에 여러분들 동영상 보게 되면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동영상까지 다 잘 보고 순서대로 촬영을 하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하는 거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한 뭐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거 안 쓸 거예요. 자, 여기 보게 되면 그냥 선생님 폴더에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찍은 학생들도 연속으로만 찍었다고 하게 되면 개수에 따라 가지고서는 여러분들 화면이 나올 거예요. 선생님이 이제 뒤에 보여지게 되는 동영상 연결하는 부분을 각각 움직이면서 이렇게 찍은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은 총 여기에 보게 되니까 음, 아홉 장을 찍었네. 어, 그래서 어, 이것을 연속적으로 움직여 보여지게 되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뒤로 가서 인물형 볼게요. 아까 설명했듯이 인물형은 선생님이 열다섯 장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이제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실기 작업한 동영상을 보게 되면 이 화면 쭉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는 설명 안 했는데 선생님은 이 화면을 찍으면서 뒤에 배경 간단하게 옅게 칠해가지고 그 위에서 이 동영상을 움직였답니다. 아, 그것은 뭐 여러분들 어, 한번 해볼 수 있는 학생들이라고 하게 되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촬영할 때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인데, 선생님은 모두 가로로 찍었어요. 여러분들 세로로 찍으면 아까 그 가위 동영상 설명할 때 봤던 것처럼 아, 아니, 어, 요거 말고, 어, 요걸로 보자. 선생님이 화면을 띄웠으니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양쪽 좌우에 시커먼 화면이 나오게 될 거예요. 어, 여러분들 티비를 세로로 놓고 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가로로, 어, 모든 것을 만들어서 어떤 영상이든지 아, 그냥 이 폴더 가져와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요게 지금 세로로 찍은 거고 가로로 찍은 거예요. 가로로 찍은 부분은 이 끝에 부분을 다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해서 그 말끔하게 화면에 찍힐 수 있지만, 세로로 찍으면 이렇게 검은 좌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선-, 여러분들 티비를 세로로 놓고 보는 학생들 거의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찍을 때 요것도 좀 주의를 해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선생님은 요 촬영을 할 때, 음, 음, 사실 요렇게 삼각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삼각대를 놓고 요렇게 앞에다 놓고 찍은 거예요. 어, 그래서 찍는 장면들을 좀 하나씩 본다고 하게 되면, 음, 음, 어, 뭐 요 장면에서도 지금 요 선생님 스마트폰으로 요 촬영하고 있는 장면 좀 보이죠? 음. 어, 우리 학교예요. 어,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 화면이 보이고 이렇게 화면 배치를 해서 찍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 중에는 이 핸드, 뭐야, 삼각대를 가지고 있지 않은 학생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 경우에는 음, 여러분들 뭐 책이라든가 뭐 주-, 주변에서 뭐 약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뭐 약간의 의자를 놓고 찍는다든가, 여기다 의자를 놓고 팔을 여기다 걸치고 찍는다든가, 아니면 선생님이 과거에 찍을 때는 그냥 손으로 들고 계속 맞추면서 찍은 학생도 있기는 해요. 그러면 좀 화면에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어, 완벽한 작품을 만드는 것을 선생님이 요구하는 것은 아니니까, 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카메라가 있으면 카메라로 찍어도 좋고, 선생님처럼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렇게 그 손으로 들고 찍더라도 여덟 컷 만들어서 촬영을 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돼요. 여기 보이는 장면들은 선생님이 이제 한 컷 한 컷 변화되면서 찍는 장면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폴더에다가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오늘의 실천 작업, 여러분들이 찍은 변화된 동작의 사진을 다섯 장에서 여덟 장, 선생님은 주로 이제 여덟 장에서 그 이상도 찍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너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저는 여러 장 찍을 거예요 하는 학생들이면 그렇게 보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최소 다섯 장을 선생님이 요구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다섯 장에서 여덟 장을 선생님 메일로 보내면 돼요. 선생님 메일은 여기에도 적혀 있고 여러분들 선생님 활동지에도 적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메일 주소를 치고, 어, 찍으면 돼요. 자, 이제 바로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어, 선생님하고 이제 얼굴을 보게 될 텐데, 선생님도 기대가 참 많이 돼요. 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월요일 날 선생님하고 만날 수 있도록 해요. 안녕.